<laughs> 놀랐지? 그러게, 야밤에 무망의 언덕엔 왜 온 거야? 여긴 네 생각만큼 안전하지 않다고. 따라와. 난 왕생당의 당주 호두야. 널 데려다 줄게. <laughs> 아니, 저승이 아니라 산밑까지 데려다 준다고. 왜 나비가 길잡이냐고? 호접의 호가 호두의 호랑 같잖아? 완전 찰떡이지? 모르는 게 없는 그 종려씨는 전혀 다른 학술적 해석을 하고 있긴 하지만. 좋아, 여기서부턴 안전해. 이제 위험한 데서 돌아다니면 안 된다. 뭐, 네가 모험을 즐긴다면 그것도 환영이지만 모험가는 모두 왕생당의 우수 고객이거든. 할인 쿠폰도 있어. <laughs> 혹시 친구 있니? 이벤트 중이라 두 번째 고객은 반값이야.